조금자 할머니가 야채를 심어서 갖고 와서 자식들한테 갖다 줬는데 자식들이 다 냉장고에 야채가 썩어가 문드러져가 있어가 할머니가 일일이 잘라가지고 냉동 보관하게 했는 기라.
이게
그래가지고 이제 자식들이 야채를 잘 먹더란다. 그래가지고 자기가 이거를 선물로 딴 사람들한테도 보낸 거야. 그런 식으로. 그랬더니 전부 다 좋다. 이게 상품화 해라 이래가지고 상품화 해가 대통령 상 받았다.
음,
이거를 요런 상태에서 뜯어서, 네, 이거 뜯어가지고 10분만 불으면 된다.
조금자 채소 잡곡이네.
이렇게. 그러면 야채가 되면 이거 가지고 밥을 지어도 되고 카레 만들어도 되고. 이건 잡채할 때 쓰는 거고.
보이죠? 어, 이건 잡채할 때 쓰는 거라고?
열어볼까요?
아니, 뭐 또 열어봐.
아니요. 봐야 돼. 요렇게 생겨.
어, 진짜 볼로 생겼네.
이렇게 길게 나와요. 이거는. 해줘볼까?
음,
열어볼까? 응?
아니, 뭐 금방 먹을 것도 아닌데.
어떤 형식인가 알겠지?
어.
이거는 이렇게 해가 딱 되고. 아, 내가 야채 안 먹어서 찝찝하잖아.
음,
그럴 때마다 요거 하나 꺼내가 카레 여무도 되고 밥에 여무도 되고 오만데 다 해먹는데.
음.
그래서
그냥 그걸 까면 마른 상태에서도 막 뿌려가지고 비비면 되나?
그건 안 되지. 밥에는 밥할 때 바로 엿보든지 아니면 미리 10분만 불러면 된대.
딱딱하나?
10분 만에 불러진대.
음,
지금 부풀어 오르잖아. 보세요.
그렇네.
다 원래 다 볼때.
찬물에 해도 되나?
예, 찬물에.
뜨신 물에 해야 되는 거야, 이거?
찬물에.
뭔데 후레이크 같은 그냥.
어디서 샀노?
이거 홈쇼핑 백화점 판대.
홈쇼핑에서 산 건가?
이거 비싸대.
당연한 거 아닐까?
백화점에.
음.
근데 이건 그냥 별 놀랄 건 아닌 것 같아, 자체가.
놀랄거리는 아닌데 상품화해서 편한 거지. 야채 그거 먹기에. 야채 안 먹잖아. 니 먹나?
아니 그냥 동결건조 아니야 이것도?
동결건조지.
그거잖아. 컵라면 안에 들어가 있는 채소랑 똑같은 거잖아.
그렇지. 그거하고 다르지. 이거는 정말 국산의 좋은 야채만 쓰고 이러면 내가 카레 같은 거 먹을 때 바로 요가 고기만 넣으면 돼뿐다 이거.